여기 가자. 자원은 내가 더 갖고 갈 수 있어? 몰라, 출격해. 저길 가서 빨리 깨는 게 우선인 것 같으니까. 자, 늘 그렇듯 자원을 가져오는 거를 항상 후회를 하고. 뚜. 자, 일단 해놓고 여기가 오른쪽 위였나 왼쪽 위였나 기억이 안 나는구만. 오호, 중앙이네? 이게 언제부터 중앙이었지? 아, 구리. 저쪽에도 구리 하나 있었던 것 같고, 납 여기 있고. 이런 게 있잖아. 아니, 실수로 해제해버렸다. 아예 하지마 이거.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괜히 해제했네 저거. 여기는 모래는 없지 지금. 자, 그러면 해야 될 거는 여기를 이렇게 막아. 그리고 한 칸 떼서 두 개. 일단 두 개. 그리고 여기도 막고 한 칸 떼서 실수로 세 개 설치했고. 자, 저렇게 하고 일단은 대충 이렇게만 해도 맞겠지 뭐. 아, 그리고 계속 어두운 거 너무 싫은데. 막을 만큼 막으라 그러고. 자, 어디 보자. 구리는 저기서 잘 캐고 있으니 납을 운송을 해야겠지. 쭉 가자, 쭉. 좋아, 납 가그라 그러고. 좋아, 납이 없어서 이게 안 되네. 아, 잠시만, 이렇게 지면 안 된다. 아, 자원 낭비했다. 좋아, 그래. 구리가, 아, 여기 납이 있었네. 씨. 구리가 모자랄 것 같긴 했어. 그래. 이러면 저길 못 캐잖아. 실수했네? 왜 안 만드니? 좋아, 이러면 구리는 저게 들어가기 시작하면 좀 많이 있겠지? 좀 구리가 모자란 게 아닌 것 같으니까. 아니, 납이 모자란 게 아닌 것 같으니까.
아까 3개까지는 있었어야 됐으니까. 뚜뚜루뚜. 필요 없나? 2개로 충분한가? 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자, 이제 흑연 들어가고. 자, 이제 어디 뭐 없니? 뭐 전기라던가 하고 싶긴 한데 어디로 오니? 오른쪽으로 오네? 심지어 터트렸잖아. 어? 터졌네. <gasps> 뭐시여? 웬 건설 불가야? 뭐야? 여기가 뚫려있을 줄은 몰랐네. 좋아, 막았고. 역시 화력발전을 해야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뚜뚜뚜 뚜뚜루뚜. 좋아, 연결 쫙 됐고 다시 쭉 끌어당겨서 안 됐고 됐고? 응, 됐고. 여기 설치하고 답은 아크다. 그리고 이거 하나씩 양쪽에 설치해주고. 자, 그리고 배터리 여기다가 깔아주고. 나비 부족하네. 그럼 취소해. 여기가 막혔네? 막혔으면은 이걸 미리 봤어야 되는데. 아까 보니 여기도 나비 있었잖아. 오호, 이제 왼쪽으로 <laughs> 가는 거 봐.
아니, 자꾸 그렇게 나올 거야? 이 느낌이 세서 보니까 이걸 이렇게 오네. 뭐야 이거. 이제 이거 되는구나. 자, 그러면 여기로 온다는 걸 알았으니 여기 근처에 석탄은 없는 것 같고, 흑연 캐는 거를 듀얼을 돌려야겠는데 너무 느려서. 아, 근데 전기가 부족한데. 아, 전기 부족한데. 아, 그 두 개를 가능? 저 이렇게 해놓고 납 캐러 가자. 납을 캐봅시다. 납도 저렇게 캐고, 좋아, 흑연 잘 출발하고 있고, 연구를 잠깐 볼까? 여긴 지금 실리콘이 문제인데, 일단 여기서 15라운드를 버텨봐야 알겠구만. 와, 이건 좀 심각하네. 이걸 터트렸네? 잠시만. 그러면 야, 그가 약간 너프가 됐나? 웬만한 거 혼자서 뚜깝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고전을 해야 될 줄은 몰랐는데. 아, 이거 닿지도 않는 거 진짜. 흐흠. 뭔가 참 조금 그러네? 너무 적어. 차라리 스코치가 다 석탄을 쓰는 게 나을 것 수도 있는데. 차라리 그게 더 나아 보이네. 아, 괜히 하면 되잖아 이거. <laughs> 저러면 또 왼쪽으로 와. 아, 미쳐버리겠네 아주. 너무 잘 부수는 거 아니냐 너? 배터리를 좀 더 설치해야겠는데? 개수가 되니? 응? 뭐야, 뭔가 멈췄다? 아, 저 위구나? 아, 순간 내 거 멈춘 줄 알았네. 아, 맞아. 저쪽에 잠만, 이거나 해체해야겠다. 자원을 내놔. 자원 내놔, 자원. 흠흠.
15라운드까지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여기 있는 드릴을 사용하는 게 나았을 수도 있지만 어차피 대충 끊기지만 좀. 자, 납으로 가시고 구리는 뭐 괜찮겠지. 납을 다 찾아서 밑으로 내려서 가는 게 좋아 보이는구만. 자, 절로도 가라 그러고 위에 잠깐 올라갔다 와봐야겠구만. 아, 왼쪽으로 잔뜩 왔구만 또. 일단 이렇게 해놓고. 아, 이거 공중몹 나오는 거 아니야? 아까 스코치가 설치되어 있는 걸 보면 약간 의심이 되는데 일단 온다 그러면 한두 마리 오니까 그때 생각을 해보자. 오호라, 이제 납을 감당을 못해? 감당을 못해. 감당을 못하면 위로 빼면 되지. 비교적으로 널널해졌네. 그럼 반대로 빼 그럼. 보고에 그냥 스코치를 갖다 박을까? 어디로 오냐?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왼쪽이 비교적 약하다 이거야 지금?
빨리 그냥 다음 갈까? 다음 가자. 어차피 파밍이야. 좋은 거 열고 나서 하면 되니까. 지금 여기가 비교적 약한가 봐. 여기로 많이 오네. 둘인데? 조금 심각해. 이번엔 와, 계속 이쪽으로 와? 응, 멀리서 지워버리기. 깔깔. 잠시만, 너네 탄약 충분하니? 충분하지? 간다이. 왼쪽, 오른쪽, 왼쪽. 아크야 힘내. 여기 뚫리면 큰일나. 잘 막았어. 하나 더 설치. 자, 또 탄약이 보충이 되면 가자고. 자, 가자. 이건 자폭하는 애들인데. 오, 잘 막았어. 그럼 다음 바로 가자고. 왼쪽? 응, 왼쪽. 편안하구만. 저 점령이 유닛 2개? 뭐 보스 나올라 그러나? 아, 뭐 여기까지 날 맞춰. 자, 15단계 가자고. 왼쪽, 오른쪽. 저 이러면 15라운드를 뚫잖아. 뭐 줘야지 그러면? 콘텐츠 해금됐다고? 자, 점령을 했다. 그래서 공격축들을 줬구만. 이거 바로 연구 가능? 응, 가능. 전격질에 필요 없어. 좋아, 티타늄을 캘 수 있어.